네, 안녕하십니까. 코인이미래다 퓨처코인입니다. 녹화하는 현재 시각 삼월 십일 오후 열두 시 삼십사 분 점심시간이고요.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어떻게든 수익 떠먹여 드리려고 식사 거르고 오늘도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주말 동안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시장에서도 상승 나올 종목 반드시 존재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손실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공개하기 전에 당장 지난 주말 정보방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삼월 구일 바로 어제 바운스 토큰이 무려 삼십 퍼센트 급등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챙겨갔고요. 두 눈으로 차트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고, 주말 하락장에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한 바운스 토큰 수백 개 코인들 중에서 정확하게 이 바운스 토큰 잡아드린 겁니다. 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들 손실 커지기 전에 현금화 대응법도 드리고 단기 상승 종목들로 꾸준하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포트폴리오 보시면 종목이 별로 없죠. 이번 하락에서 잡힌 이 급등 종목들로 다 쓸어 담을 거니까 괜히 이상한 종목 잡지 마시고 차근차근 제 실시간 정보방 타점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앞으로의 모든 타점과 대응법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네, 말해 뭐합니까? 이제 입 아프도록 말씀드려요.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없어요. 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꾸준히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네, 장담컨대 이번 저점 매수 종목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대부분의 손실은 다 복구하고도 남을 거예요. 네, 비트코인이 하락했다고 눈물만 흘리지 마시고 바로 정보방 입장하셔서 손실 복구부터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코인은 바로 비트코인 캐시, 예, 비트코인 캐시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이 비트코인 캐시 요 코인 지금 하락 구간에서 유일하게 급등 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먼저 네 시간봉 차트로 볼 거고요. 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사십구만 원 여기죠. 그리고 오십만 원대까지 박스로 표시해드린 이 구간, 지난 이월부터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진 주요 매물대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물대가 쌓인 구간은 그만큼 강력한 지지대나 저항대의 역할을 하게 되죠. 보시는 그대로예요. 차트에 나온 그대로 지지와 저항이 상당히 많죠. 자, 그런데 최근에 상당히 강력한 급등을 보여준 오일 캔들 보시면 해당 주요 매물대를 돌파한 뒤에 자, 저항대에서 지지대로 손바뀜이 나온 것을 볼 수 있고요. 동시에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까지 급격하게 쌓여 들어왔는데 이러한 거래량 축적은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대한 고급 재료가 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번 급등을 기준으로 육십 일 이평선이 백이십 일, 이백 일 이평선 위로 돌파해주면서 두 번 연속 골든 크로스도 포착되었죠. 지난 이월 초부터 한 달 넘게 이어지던 이평선 역배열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알리는 또 하나의 상승 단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급등 흐름을 보여준 이후에 지난 하락 시작점 라인이자 단기 저항대 부근에서 한번 저항 맞고 쭉 하락을 했는데요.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과 최근 골든 크로스로 상승 중인 육십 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따라서 현재 구간을 이탈하기보다는 지지를 받고 전고점인 육십이만 원 구간까지 반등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만약 이 추세선을 이탈하더라도 문제될 거 전혀 없죠. 바로 아래쪽에 있는 아까 설명드린 박스권 매물대, 그리고 백이십 일, 이백 일 굉장히 두터운 지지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쉽사리 깨지는 일은 없을 거다라는 거죠. 즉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면 훨씬 좋은 손익비를 확보할 수가 있겠고요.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았을 때 보시다시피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단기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요 비트코인 캐시 지금의 자리가 말하자면 매우 유의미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상승 나올 단서들로 꾸준하게 대응한 결과 실제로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바운스 토큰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올바른 상승 단서들을 잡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는 거고요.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든 타점, 대응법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고 돈 안 받아요. 계속 의심하고 무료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도 충분히 벌고 있고요. 어차피 이거 다 제공해드려도 받아가는 사람만 받아갑니다. 그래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고요. 다만 한 가지 명심해야 할 점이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녹화 영상이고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섣불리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무료로 급변하는 이 시장 상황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일단 수익 먼저 드셔보시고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하고요. 내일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